귀찮아서 미루던 주방 청소를 했습니다. 실리콘 주방 매트인데요. 극적인 연출을 위해 청소를 하지 않았습니다. 주방의 꽃, baking soda. 단백질과 기름때를 분리할 수 있어 세정 능력이 뛰어난 녀석입니다. 구연산. 산성이라 미생물 번식을 억제해줍니다. 물때 방지용으로 수전 등에 닦아주면 좋아요. 한 가지 더, 과탄산소다는 소독, 살균, 표백 능력이 모두 있는데 온수에서 녹는 특징이 있답니다. 결론은 베이킹소다나 과탄산소다로 세척을 한 후에 물때 제거에는 구연산을 쓰시면 돼요. 베이킹소다나 과탄산소다를 구연산과 섞어 쓰지 마세요. 부글부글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고 세정력이 떨어집니다. 근데 제가 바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산성과 염기성을 섞으면 중성이 되어버리니까요. 단 소다로 먼저 오염을 닦아준 후에 구연산을 섞는 건 괜찮겠죠? 주방세제를 섞어서 닦으셔도 좋아요. 이러나 저러나 깨끗해지긴 했습니다. 구석구석 닦아준 후 헹궈주기. 뒷면에도 물때가 많이 끼어있네요. 깨끗하게 헹궈서 말려주세요. 아이가 냄새가 배었다고 싫어하는 물통이에요. 베이킹소다와 구연산 폭탄으로 닦아줬는데 하고 나니 약간 비릿하게 나는 냄새가 사라졌어요. 폭발주의. 이제 나머지 몽땅 닦아줘요. 저는 수전에는 쓰는 세제가 있어서 이걸로 닦았는데 구연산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물헹굼 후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면 더 반짝해져요. 누렇게 뗏물이 나왔습니다. 반짝반짝 깨끗해져서 한동안은 기분이 아주 좋아요. 여름이라 하수구 냄새가 금방 나실 텐데요. 과탄산소다로 배수구 청소하실 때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 밖에 다양한 천연세제 사용법 저장해두고 써보세요. 다 맞추신 분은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세요. 상품이 있을 수도요.